샬롬 할렐루야. 히브리어 단어 묵상 67번째 신부 그리고 신랑. 이사야 62장 5절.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위 구절에서 신랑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결혼을 의미하는 하탄이다. 이 단어는 완전한 진실과 정직으로 결합한다는 의미가 있다. 신랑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결혼하실 때 그분은 완전한 진리로 우리와 결합하신다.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측면에서 본 것이며 그분은 신랑이시다. 그러나 우리는 칼라, 즉 신부로서 그분에게 어떤 존재일까? 셈어 어근에서 칼라는 두 개의 사메드가 있는데 이는 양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을 나타낸다. 이 단어는 열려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신랑에게 다가가 당신의 마음을 그분의 임재로 채워달라고 요청하는 그림이다. 셈어 어근은 채움, 완성, 쇠퇴함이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약간 이상하다. 하지만 현자들은 신부를 나타내기 위해 이 단어를 선택한 이유는 신부는 신랑의 갈망으로 마음을 채우는 반면 자신의 욕망은 사라지기 때문이다. 현대 페미니스트적 사고에 반한다는 것을 알지만 나는 그저 메신저일 뿐이고 이것은 문화적 예시일 뿐이다. 이전 연구에서 언급했듯이 현자들은 세 가지 유형의 기도가 있다고 말한다. 첫 번째는 우리 대다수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자녀가 부모에게 드리는 기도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다. 하나님, 저는 예배에 잘 참석하지도 않고 성경을 많이 읽지도 않고 제가 곤경에 처했을 때만 기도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주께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면 뭐뭐뭐뭐 약속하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의 기도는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기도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로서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는가에 대한 많은 글이 있다. 히브리어 수업에서 이 아이디어를 설명했을 때 그들의 의견 중에 꽤 인기 있는 반응 중 하나는 남편은 아내가 하나님께서 가정을 맡기실 리더십 역할을 받아들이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신부인 우리가 그분의 지도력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일을 하시며 우리의 최선의 유익을 위해 행하신다는 것을 이해하기를 원하신다. 그분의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 결정을 100% 지지해야 하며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그분이 내리시는 결정을 기꺼이 따라야 한다. 그러한 기도는 주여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 것이다. 세 번째 유형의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다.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식으로든 연약한 존재로 생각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그분은 모든 면에서 완전하고 완벽하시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이 사랑하시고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답으로 자신을 연약하게 만들기로 선택하셨다. 세 번째 유형의 기도는 구원과 함께 오는 선물을 반영한다. 우리의 구원을 결혼 예식으로 상상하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에서 이 모티브를 따를 수 있다. 진정으로 좋은 결혼 관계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손을 내밀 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내어준다. 불행하게도 많은 그리스도인 남편들이 이 의미를 마음에 두지 않는 듯하다. 마음의 선물은 아내가 오직 한 사람, 즉 남편에게만 줄 수 있는 신성한 선물이다. 사람이 이 선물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하고 감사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소유할 수 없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신부이면서 신랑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그분의 마음을 주셨는지 이해할 수 있다. 나는 히브리어 수업에서 이 개념에 대해 자주 토론했으며 많은 학생이 하나님의 마음의 선물이 우리에게 실제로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 몇 가지 흥미로운 생각을 내놓았다. 남편은 아내를 보호하고 부양하기 원한다. 우리는 어떻게 우주의 주인을 보호하고 돌봐드릴 수 있을까?
우선 그분의 감정을 보호할 수 있다. 남편은 때때로 멍청한 소가 될 수 있다. 그는 아내의 감정을 짓밟고 나서 머리를 긁적이며 왜 저러지? 라고 궁금해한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짓밟으면서 왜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가 하고 의아해한다. 한 여자의 남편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기를 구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남편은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 평생을 바칠 것이다. 남편은 아내의 마음을 손으로 잡고 살펴보고 보호하고 보살피고 부드럽게 어루만질 것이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귀한 선물로 삼아 이해하고 보호하고 돌보고 살며시 어루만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우리 문화에서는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일단 익숙해지면 편안해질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결혼 관계를 주셨다. 그렇다고 일방적으로 신부가 신랑을 바라보듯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는 없다. 고려해야 할 동전의 다른 면이 있다. 바로 우리의 사랑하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으신 마음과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다. 이 책을 통해 강조했듯이 우리도 마음이 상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할 능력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마음을 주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값진 선물로 여겨야 한다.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